1. 소라사키 히나. 블루 아카이브 게헨나 학원 3학년 소라사키 히나. 그녀의 나이는 17살, 키는 142cm, 생일은 2월 19일입니다. 취미는 수면과 휴식입니다. 늘 귀찮아 라는 말을 달고 산다고 하며 이런 점을 미루어 볼 때 아비도스 고등학교 3학년 타카나시 호시노가 떠오르네요. 둘은 서로를 의식하고 만든 캐릭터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히나의 무기는 종막의 디스트로이어며 히나가 수족처럼 다루는 다목적 기관총입니다. 교칙을 어기고 풍기를 어지럽히는 것은 전부 파괴해버리는 무자비함을 자랑한다고 하네요. 2. 소속. 동아리는 선도부에 소속되어 있으며 선도부를 관리하는 선도부장입니다. 게헨나 학원의 학생들이 문제아들 투성이라 항상 그 뒤치다꺼리를 하며 설상가상으로 게헨나의 선도부가 히나에게 전적으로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 본인도 힘들어합니다. 히나가 리더인 선도부는 엄청나게 큰 규모를 가진 동아리로 기획부, 실행부, 첩보부, 의료부 등이 존재하며 키보토스 최강의 동아리라고 불립니다. 3. 강함. 키보토스 최강자 중 한 명으로 선도부라는 거대한 동아리를 이끌며 그의 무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게헨나와 적대적인 트리니티와의 관계 속에서도 히나의 역할은 매우 컸을 것으로 보이며 트리니티의 최강자라고 할 수 있는 미카와 츠루기를 견제하는 게헨나의 필수적인 존재입니다. 그녀가 없다면 게헨나와 트리니티는 대등한 관계를 맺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4. 특징. 게헨나의 학생들 중에서 헤일로와 뿔이 많이 큰 편으로 2차 창작에서는 뿔 때문에 베개에 구멍이 뚫려 편하게 잘 수 있냐는 드립과 테니스 공의 보관용으로 뿔을 사용하는 4차원적인 모습도 보입니다. 그녀가 가진 날개는 자유자재로 크기를 조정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며 기분과 상황에 따라 그녀의 날개의 크기는 달라집니다. 또한 머리가 엄청나게 크며 일명 대두라고 불립니다. 히나를 대두라고 부르고 싶지 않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의 의견을 존중합니다. 나이가 어린 캐릭터들은 몸에 비해 머리를 비교적 많이 크게 그리는데 히나의 경우도 그렇다고 볼 수 있겠네요. 대두를 탈출할 방법은 히나가 키가 크는 수밖에 없습니다. 5. 동경하는 인물. 호시노를 동경하며 친해지고 싶은 것으로 보입니다. 스토리를 진행하다 보면 호시노에 대해 높게 평가하며 호시노의 행방을 묻는 장면들이 포착됩니다. 1주년 3차 PV에서는 호시노의 옆에 있는 그녀의 모습을 통해 행복한 얼굴이 보입니다. 하지만 후에 히나의 옆자리는 아코가 차지하며 히나는 귀찮은 듯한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6. 성장. 5학년 이후 육체가 성장하지 않아 지금의 키를 가지고 있습니다. 블루 아카이브에 등장하는 캐릭터들 중 엄청나게 키가 작은 편에 속하며 수영복을 입었을 때는 자신의 수영복을 다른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라는 걱정 어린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초등학교 5학년 때 입던 수영복이니까 말이죠. 7. 어리광. 남들에게는 고고하면서 완벽한 선도부장이지만 사실 내면에는 남에게 어리광을 부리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히나같이 초월자들이 가지는 공통적인 고민이라고도 할 수 있죠. 독보적으로 강하기에 홀로 버티며 옆에서 의지할 존재의 부재가 히나의 큰 스트레스 중 하나로 다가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히나는 자신이 동경하는 어른인 선생을 좋아하고 의지하고 싶어합니다. 호시노와 친해지고 싶어하는 이유도 자신과 동격으로 의지할 수 있는 존재가 있었으면 하는 속마음일 수도 있겠습니다. 8. 정실. 블루 아카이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학생들 중 정실로 뽑자면 절대 안 빠지는 캐릭터로 언제 어디서나 고품격스러운 자태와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그녀의 빈틈없는 모습과 행동에 사람들은 히나를 더 찬양하게 되죠. 9. 피규어. 소라사키 히나가 7분의 1 스케일 피규어로 제작되었으며 히나의 압도적인 포스를 잘 담아낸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렇게 블루 아카이브에 등장하는 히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캐릭백과였습니다. 영상 제작에 도움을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또한 영상 제공해주신 캐디님 감사드립니다.